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화단에 노지월동 천국이 되는 대표적인 꽃 루드베키아. 유월, 칠월, 팔월 그 정도 꽃이 피는 아주 꽃도 크고 키는 뭐 한 일 미터 내외로 크고요. 가운데 이게 동그란 볼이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에키네시아하고 좀 혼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르죠. 자, 여기도 있습니다. 특징은 이렇게 하얀 솜털이 있습니다. 솜털이 있고 여기도 솜털이 있고 약간 톱니가 있고 조금 억십니다. 뒤를 보면은 뒤도 이렇게 솜털이 있습니다. 하얀 솜털이 있어요. 잘 자라고 포기 나누기 씨앗 번식. 뭐 여기 천인국도 있네요. 인디안 국화는 비슷하죠. 근데 좀 다르죠. 얘는 잎이 넓어요. 상당히 넓고 여기도 보면 무슨 반짝반짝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보면 털이 상당히 좀 길어요. 느낌이 와요. 여기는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까칠까칠하게. 주로 이제 이렇게 언덕 같은데 이런 데 많이 심고요. 화단의 언덕에 조경용으로 많이 심습니다. 그 꽃이 이제 많이 개화를 해서 다 피게 되면 지금 여기도 이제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축 처지죠. 처져. 꽃 자체가 처집니다. 그래서 처지고 씨앗을 이렇게 맺게 되죠. 씨앗이 검정스럽게 이렇게 씨앗을 맺게 됩니다. 쭉 이렇게 뭐 나대지에 심으셔도 좋고 좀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키가 좀 작습니다. 굉장히 여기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아, 코스모스도 같이 심어져 있습니다. 들어가면 안 되겠네. 루드베키아. 저렇게 뭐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도 크고 이렇게 돌 축대 쌓은 곳에도 좋고 화단에도 좋고 나무 그늘에도 잘 큽니다. 보편적으로 키도 잘 크고 꽃도 굉장히 잘 맺는 그런 꽃입니다. 저 꼭 추천하는 꽃 중에 하나죠. 루드베키아.
많이 심고 강력 추천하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자 이렇게 소나무 밑에 쫙 돼 있습니다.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하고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나무 밑에 심어도 멋있고요. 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